우리 이 시간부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올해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수님께 복종하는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오늘은 특별히 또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그 먼 곳이든 어디든 간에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께 복종하는 자세가 오늘부터 시작되어지기 바랍니다. 서론으로 들어갑니다. 마가복음은 어떤 성경일까요? 의심의 성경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2022년 주제의 말씀에서도 다루었던 내용을 여러분이 잊지 말고 기억하셔야 돼요. 많은 내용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우선적으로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최후의 한 걸음까지 걸어갈 수 있느냐는 겁니다. 거기엔 많은 것들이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심하고 주저하고 감정 때문에 잊어버리고 그러는 순간 응답들을 눈앞에서 다 놓쳐버립니다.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제가 마가복음을 꼭 새해 시작할 첫 주 주일 설교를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제가 작년부터 설교를 해왔을까요? 그건 불가능하죠. 왜냐, 작년 1월에 설교가 욥기였습니다. 까마득하게 멀었어요. 그런 제가 마가복음을 시작할 타이밍을 제가 무슨 수를 써야 맞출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있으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마가복음에서 여러분이 포인트로 보셔야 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의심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의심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진짜 그리스도를 앞에 모셔놓고 얼마나 못 믿는지, 예수님이 앞에서 대놓고 설교를 하시는데도 얼마나 안 믿는지, 대놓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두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하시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하시는 것까지 다 보여주셨는데도 제자들은 의심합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게 마가복음이에요. 인간이라는 것이 얼마나 들어도 보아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의심하는지를 보여줘요. 눈앞에 메시아가 있어도 의심 때문에 못 보고, 메시아라고 믿기는 믿는데 자기 선입견과 고정관념 때문에 3년을 따라다니면서도 자기들이 원하는 메시아라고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짜 응답이며 하나님의 진짜 지혜인 그리스도를 눈앞에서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그걸 마가복음을 통해서 단단히 확인할 거예요. 우리는 올해 1년 걸려 받을 응답을 40년이나 놓치게 되는 불상사가 없도록 정말 믿음으로 세상에 이름을 남길 도전을 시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마가는 예수님의 제자인가요?
아니죠. 뭐 우리도 다 큰 의미에서는 우리도 다 예수님의 제자지만 성경 곳곳에서 이제 마가라는 사람은 참 자주 등장합니다. 하지만 12사도의 안에 들어가는 사람은 아니에요. 사도행전의 첫 교회를 마가의 집에서 시작했다는 기록들도 여러 군데 있고요. 참 여러 군데에서 마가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정확히 마가복음을 마가가 썼느냐에 대해서는 의문점이 있어요. 왜냐? 마가복음 어디에도 마가가 썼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마가가 썼다고 우리가 알고 있냐면 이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이죠. 이 사도들을 직접 만나고 배운 제자들을 속사도라고 해요. 그 이후에 속사도에게 배운 사람들도 이제 속사도가 되고요. 그래서 속사도 시대라는 시대가 따로 구분이 저희에게는 있습니다. 사도 이후에 사도들의 제자들이 이 마가복음을 두고 이 복음서는 마가가 썼다라고 증언해 줬기 때문에 우리가 마가복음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복음서를 쓴 이 저자가 자기 이름으로 책을 낼 생각이 아니었던 거죠. 그저 목적은 하나였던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그러다 보니 원작자는 원작자의 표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정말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 외에는 다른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자료를 써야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원작자가 중요해졌고 초대교회의 제자들에 의해서 원작자를 알게 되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20년 정도 이후에 쓰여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당연히 모든 복음서의 내용은 다 디테일하게 일치하진 않습니다. 이건 마태복음 마지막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같은 사건에 대해 증언을 받아도 큰 사건은 일치하지만 안에 디테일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른 게 당연하고 디테일까지 완벽하게 일치한다면 입을 모아서 만장일치로 사건을 정리해 놓은 거라고요. 그래서 각 복음서마다 디테일한 증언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 마가복음은 신기한 게 마가의 의견, 마가의 생각이라고 하는 건 딱 한 절밖에 안 나와요. 모든 건 있었던 사건들로 이야기하지 마가의 어떤 생각이 들어가는 건 딱 한 절밖에 안 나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게 처음이고 끝입니다. 이 말 이상 하지 않아요. 이 마가복음을 쓴 사람의 믿음인 거죠. 이 이야기만 하겠다라고 스스로에게 정의를 내린 겁니다. 마가는 자기가 쓰고 있는 예수님의 생애의 제목을 이 한 구절에 담고 있는 거예요. 이 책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책이고 이제 시작하겠다. 이렇게 보면 이 마태복음부터 요한복음까지 보면 이 복음서를 쓴 사람들은 정말 겸손합니다.
자신이 어떤 영광을 받을 만한 문구를 적지 않아요. 자신이 영광 받을 만한 뭔가를 하지 않아요. 필요하다면 예수님을 더 밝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을 더 어둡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의미가 있었는지 느껴지십니까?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은 20년, 30년이 지나도 스스로에게 많이 죄송스럽고 많이 감사하고 많이 사랑했다는 게 이런 데서 참 많이 느껴져요. 또 마가복음이 특별한 것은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예를 들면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탄식하셨다 정도로 설명을 하는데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감정적 표현이 많이 들어갑니다. 한숨을 쉬셨다 이런 표현들이 다 들어가요. 그래서 마가복음은 우리의 어떤 행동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가, 어떤 행보가 예수님을 한숨 쉬게 하는가를 잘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이런 예수님의 탄식에 주의한다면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나아가고 있는 거겠죠. 그렇게 한 해의 시작을 마가복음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의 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 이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이제 세례 요한이 소리를 지릅니다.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길을 예비하라. 그가 오실 것이다. 누가 오실 것을 말하겠습니까? 예수님이겠죠. 그런데 1장 4절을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와 세례를 전파하니. 예수님이 오시는 거랑 회개하는 거랑 세례랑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안 그래도 어제 성도님들이랑 이제 또 세례 얘기를 했는데, 안 그래도 내일 세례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세례 얘기를 하시네 하면서 이제 스포일러 안 하려고 입을 닫고 있었어요. 여러분, 만약에 내일 딱히 어딜 안 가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디 안 가시면, 그리고 집에서 쉬시면 머리를 감으시겠습니까? 하루 정도는 두피에 좋죠. 안 씻는 것도, 머리 안 감는 것도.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죠? 죄를 씻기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죄를 씻을 필요를 못 느낀다면 죄를 씻으려고 할까요? 죄에 대해 느끼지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지시는 십자가가 나에 대해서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세례 요한은 실제로 회개시키고 물에 아예 담궈서 세례를 주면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기는 이심을 알고 예수님을 찾게 하기 위한 길을 닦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죄가 있는 존재다. 인식시키고 그 다음에 예수님으로 죄를 씻기고. 세례는 그런 겁니다. 너희는 씻긴 존재다. 죄를 씻고 다시 태어난 성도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1장 6절을 보시면 요한은 낙타털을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이 요한이 어디서 사역을 했냐면 광야에서 사역을 합니다. 이 부드럽고 찢어지기 좋은 옷은 안 되겠죠. 그래서 좀 질긴 낙타의 털로 만든 옷을 입습니다. 그런데 이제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는데, 자, 곤충을 날로 먹을 수 있을까요? 구워 먹어야겠죠. 뭐 기생충도 있을 거고 위험합니다. 구워 먹어야 하는데 채집은 어디서 합니까? 뭐 어떻게 손으로 잡아서 가둘까요? 먹으려고 하는데 얘네들이 구워 먹을 만한 그릇에 가만히 이렇게 얌전히 있어줄까요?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사진이 뭐냐면, 이 사진이 뭐냐면 이 열매들을 별명이 있어요. 세례 요한의 빵이라고 초대교회에서 불렀다고 합니다. 초대교회는 이 열매를 세례 요한의 빵이라고 불렀어요. 쥐엄나무라는 열매입니다. 봐도 뭔가 메뚜기처럼 생겼죠. 색이 변해도 그죠? 메뚜기처럼 생겼어요. 이 열매와 메뚜기는 언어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걸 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네, 사진 내려주시고, 석청은 꿀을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나무 과실과 꿀을 먹으면서 사역을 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사역을 했을까요? 광야도 힘든데 질긴 낙타 털을 입어야 되고 먹는 것도 저런 나무 열매 실과랑 꿀만 먹고, 보니까 제자들도 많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힘들게 광야에서 사역을 한 걸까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이전까지 직접 본 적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알리시고 가르치신 게 있으니까 나는 그분보다 높은 형태를 띌 수 없는 겁니다. 성경 역사를 두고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지만 옷이라는 건 그 사람의 위치를 말합니다. 어떻게 내가 메시아보다 좋은 옷과 좋은 것을 먹고 살 수 있느냐라면서 자기 자신을 낮춘 거예요. 무슨 근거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7절을 보시면 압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예수님 앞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낮은 자세를 갖추겠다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할 수 없다 라는 신념이 7절에 고스란히 있는 겁니다. 8절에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더욱 낮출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는데, 자, 제가 여러분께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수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세례 베풀 수 있습니까? 마태복음에서 보았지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거예요. 제가 직접적으로 성령 받아라! 불가능합니다. 인간이 성령을 주고 말할 자격이 없어요. 성령은 하나님이신데요. 그 사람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실지 마실지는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께서 하시는 겁니다. 내가 기도한다고 다 이루어집니까? 아니죠. 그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겁니다. 성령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대놓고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고 하면 세례 요한이 말하는 그는 무조건 메시아여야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시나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이어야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수 있는 거예요. 1장 9절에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왜 예수님께서는 안 받아도 되는 세례를 받으신 걸까요? 본인이 세례를 주셔야 되는데 왜 굳이 예수님이 사람인 요한에게 세례를 받아야 하는 걸까요? 세례 요한이 계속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라고 주장한 그분이 예수님임을 인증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이 증거한 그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확실하게 인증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데 그 인증 도장이 내려와요. 1장 10절부터 11절 보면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부 하나님께서 자신을 신약에서는 잘 안 드러내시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드러내십니다. 이 광경을 본 모든 이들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아, 저분이 메시아구나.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그렇게 외치던 메시아가 저분이시구나라는 걸 인증하는 겁니다. 자, 진짜 예수님을 내가 안다. 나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다. 사람 앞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예수님 앞에서는 겸손해야 정상입니다. 예수님을 막 부릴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한다? 내가 기도하면 예수님이 다 하셔. 그렇게 얘기한다? 죄송하지만 아직 못 만났어요. 세례 요한이 이사야서 말씀대로 증언하였으니까 정말 긴 얘기지만 정말 짧게 얘기하자면 이사야가 하나님을 배웠을 때 제일 먼저 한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나는 망했다. 나는 부정한 존재다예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사야가 본인을 부정하다고 존재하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모자란 존재인지 확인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 그렇게 된다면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하나님을 마치 내가 부리는 것처럼 이야기한다? 아직 못 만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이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1장 14절부터 15절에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가장 첫 번째 주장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올해 내내 불러야죠. 주의 나라 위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셨다고 했는데 언제 오시죠? 언제 왔죠? 보신 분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 지도에 하나님 나라라는 표기된 나라가 있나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 자신이에요. 예수님을 뭐라고 예언하셨습니까? 임마누엘이라고 예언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모인 곳에 무엇이 임한다고 하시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모든 자들은 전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다. 예수님이 구원의 중보자 되십니다. 모든 구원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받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이제 사람들을 찾아가서 제자들을 삼으세요. 여러분이라면, 만약에 여러분이 첫 제자를 고르실 수 있다면 어떤 사람을 고르시겠습니까? 부잣집 아들, 재벌, 정치인, 대학 교수. 저라면 그런 사람들 찾아가서 제일 먼저 너 내 오른팔 해라, 왼팔 해라 이렇게 고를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 찾아간 사람이 베드로예요. 낚시를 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면 그런 사람이 예수님이 필요하시면 언변가를 찾아가야죠. 많이 배운 사람을 찾아가야죠. 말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찾아가야죠. 왜 하필 어부를 부릅니까? 그 다음에 또 똑같은 어부인 야고보와 요한을 찾아가서 제자로 삼으세요. 아니 왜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좋아하십니까?
이 성경을 알면 알수록요, 연구하고 묵상할수록 알게 되는 게 있어요. 예수님은 어부라서 이 사람들을 제자로 삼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할 사람들이라서 찾아가신 겁니다. 영화 중에 시간여행자의 아내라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 남자 주인공이 계속 시간을 넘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로도 가고 미래로도 가요. 그 중에 이 남자 주인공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어머니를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어머니가 처녀일 때 만납니다. 어머니는 자기 아들인 걸 모르지만 아들은 어머니가 누구인지 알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장소로 보시고 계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미래까지 아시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20년, 30년 죽을 때까지 지나도 잊지 않고 예수님께서 전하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멈추지 않을 사람에게 찾아가셔서 제자로 삼으신 겁니다. 무슨 근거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위해 수도 없이 매를 맞고 죽어도 멈추지 않으실 수 있으십니까? 그럴 사람들에게 찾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사복음서 이후에는 로마서로 갈 것이고 사도들의 편지들을 읽게 될 텐데 이 사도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를 증명할 겁니다. 그들이 써놓은 글마다 느껴져요. 왜 여러분이 소원교회에 계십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신 거예요. 누가 예수님을 사랑할지, 주의 손을 어떤 일에도 놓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갈 사람인지 아시고 여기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모든 구원받은 자녀들이 어떠한 미래를 아시고 우리를 불러주셨는지 믿으시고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지 말고 더욱 믿음으로 도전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모든 기독교인의 신앙 고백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시는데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막 질러요. 1장 24절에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틀린 말은 아니죠. 마귀의 방식은 거짓말이라기보다 사기로 보는 게 맞습니다. 이에 대해 귀신이 계속 떠들게 두지 않으시고 꾸짖으셔서 귀신을 내쫓으세요. 인간은 참 단순하고 극단적이에요. 좋든 싫든 엮여 있으면 자꾸 그 그룹을 동일시해요. 자꾸 똑같은 사람 취급을 하죠. 귀신이 계속 떠들게 내비두면 예수님께서 아직 사역을 다 하시기도 전에 일이 생기겠죠. 귀신의 왕이라고 엮이신 적도 있고요.
그래서 빨리 내쫓으셔야 했다. 34절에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게 아니라 제자들을 다 가르치시고 난 뒤에 십자가를 지셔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치유 사역들이 소문을 타고 커지고 예수님은 지역을 도시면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어요. 2장으로 넘어가면 중풍병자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이 중풍병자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가족인지 친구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수님을 만나고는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고 협소해서 뚫고 들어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집 지붕을 뜯고 환자들 이동하는 들것 같은 것을 줄로 묶어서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내려줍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친구가 있다, 이런 동역자가 있다. 꼭 잡아두시고 잃지 마시고 그리고 또 찾아내시길 바랍니다. 2장 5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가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다들 머릿속으로 든 죄 사함을 받았다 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배운 게 있지 않습니까? 구원에 대한 죄 사함으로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그런데 현지에 있던 사람들은 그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남의 지붕을 뜯고 새치기한 죄까지도 생각할 겁니다. 법은 죄에 대한 대가가 있어야 돼요. 아무 대가 없는 죄사함은 없는 겁니다. 법을 능가하는 존재는 한 분뿐이신 거예요. 하나님뿐이세요. 그래서 그 자리에 있던 서기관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런 생각하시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세요. 9절부터 11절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이 이후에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들것을 치우고 나갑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구절이 이해가 가십니까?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겠어요? 왜 서기관들이 기분 나빠하는 내용의 대답이 구절인 겁니까? 최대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말이 쉽습니까? 행동이 쉽습니까? 말이 쉽죠. 그런데 말한 대로 이루어집니까? 안 이루어집니까? 예전에 누가 저를 막 그렇게 가르쳤어요. 제가 어렸을 때. 말씀은 생명이고 운동력이 있으니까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돼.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 어딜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의 입을 동일시합니까? 혀가 문제를 일으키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건 작용 반작용 같은 거예요. 말에 의해서 막 기적이 일어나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은 저 사람이 하나님도 아닌 인간 주제에 죄사한다는 말을 하네? 이건 신성모독이다. 이에 예수님은 자, 내가 사람의 입으로 내뱉는 말이면 말이라는 건 참 쉽겠지. 그런데 그대로 이루어지겠느냐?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건 죄가 사해져라가 쉽겠느냐? 상을 들고 일어나라는 게 쉽겠느냐? 10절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에게 알게 하려 하노라. 본인이 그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십니다. 사람에게 없는 권세가 있으신 메시아임을 증명하세요. 그렇게 나으라 하고 그 중풍병자는 일어나서 그 들것을 치우고 나갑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 복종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 나라가 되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은 하나님을 만난 것이고 하나님을 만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일을 우리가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2022년 새해를 맞이했는데 우리는 반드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될 만큼 넘을 수 없는 높은 벽이 되어 존경을 받아야겠습니다. 그중 우리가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 배운 것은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보다 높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죠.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들이 많아지는 거겠죠. 그러나 세례 요한은 자신을 낮춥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그 죽는 순간까지도 그리스도 앞에서 복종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합니다. 우리는 진짜 안 되는 것들이에요. 우리는 우리가 막 높임 받기를 원해요. 예수님 돈 주세요. 예수님 병 낫게 해주세요. 기도하다가 진짜 필요한 일이 생길 때는 예수님의 권세보다 주변에 똑똑하다거나 부자거나 등등 나보다 나은 것 같은 사람들에게 기대고 따라가면서 예수님의 권세보다 사람의 권세를 더 높게 삽니다. 그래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 자신을 복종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이 죄를 사하시는데 우리는 속으로 에이 그게 돼? 막말하네? 아 선 넘네? 똑같이 나올 거예요. 예수님은 하실 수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뭐만 하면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나님께서 하신다지 않습니까? 그러면 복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다. 이 말은 정말 많은 의미를 내포합니다. 그 중에 우리가 오늘 가져야 하는 의미는 하나님 나라에 항복하며 백기를 들고 들어간다는 겁니다.
나는 이제 내 마음대로 하는 내 마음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정복되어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그렇게 나를 낮추셔야 돼요. 절대 사람 앞에서 낮추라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를 낮추심으로 올 한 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일으키시는 응답에 순종하며 따라가며 넘을 수 없는 높은 벽이 되는 모든 소원교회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께 복종하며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으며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 결과가 이 세상에 어떻게 빛이 되는지 우리로 하여금 증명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10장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